오늘의 주제는 이미지 메이킹 할 때 얼굴에서 가장 중요한 곳은 어딜까입니다. 여러분, 호감 가는 인상을 위한 선결 조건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이 영상에서는 눈 주위에 적절한 볼륨감을 주어 건강하고 생기있는 인상으로 첫 인상에서 상대방에게 좋은 이미지를 주게 되는 증례를 설명합니다. 그럼 증례 한번 볼까요? 증례 일 환자분은 얼굴에 부족한 볼륨감으로 강해 보이는 이미지를 적절한 볼륨감을 주어 부드럽고 생기 있는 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증례 이 환자분은 사십 대 후반의 여성분이십니다. 눈 주변의 굴곡과 음영이 사라짐으로써 건강하고 생기 있는 인상으로 바뀌었습니다. 증례 삼 환자분은 육십 대 후반의 여성분이십니다. 얼굴의 굴곡이 사라짐으로써 깨끗한 얼굴선이 생겨 부드럽고 건강한 이미지로 바뀌었습니다. 증례가 어떠셨나요? 호감 가는 이미지를 위한 선결 조건, 원장님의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아이미 성형외과 김성민 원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음, 어, 우리 본인의 이미지를 어떻게 만들고 싶은 이미지 메이킹 전에 우리 이것만은 좀 먼저 고치다, 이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어, 오늘 좀 백그라운드가 좀 파랗게 바뀌니까 좀 느낌이 좀 좋으신가요? 어, 제가 한번 좀 분위기를 좀 바꾸기 위해서 한번 백그라운드 좀 조정했습니다. 어, 우리 이미지 메이킹이라는 건 뭐냐면 음, 어떤 본인이 갖고 있던 어떤 성격이 있을 수가 있고, 또 여러 가지 뭐 어, 느껴지는 개성도 있을 수가 있고, 또 본인만의 갖고 있었던 그 매력을 발산하는 것도 있고, 그걸 통해서 어떤 하나의 이미지가 만들어지는 건데, 그 이미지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이제 어, 상대방한테 좋은 인상, 호감 가는 느낌, 어, 상대방을 조금 궁금해하고, 어, 좀 저 사람 좋은 사람 같아, 조금 더, 아, 가깝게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겨야지 우리가 자기 이미지를 좋게 만드는 거잖아요. 그런 이미지 메이킹이 기본 저변에 깔린 이후에 뭐 본인이 갖고 있었던 어떤 카리스마 있는 개성이 있을 수가 있고, 아주 뭐 온화한 어떤 그, 그 아주 섬세한 정서적인 감정이 있을 수가 있고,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 그래도 이미지 메이킹에서 가장 중요한 건 일단은 상대방한테 거부감 없는 좋은 인상, 좋은 느낌, 호감 가는 이미지를 주는 겁니다. 아, 그게 일단 선결 조건이에요. 근데 그런 거 다 무시하고 뭐 어떤, 어떤 인상, 어떤 이미지, 어떤 이미지 메이킹 이렇게만 해서는 해결이 안 됩니다. 기본을 만든 다음에 본인의 장점, 또 본인의 특화된 개성을 더 날, 알리는 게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그런 이미지 메이킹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상대방한테 좋은 이미지, 좋은 인상, 호감 가는 느낌을 주는 겁니다. 그러려면 일단 첫인상에서 얼굴의 느낌이 좋아야 돼요. 그래서 사실 얘기하면 뭐 아주 예쁘거나 아주 멋진 이런 인, 얼굴이 아니어도 우리가 어, 그 사람 참 인상이 좋네. 어, 또 어, 만나도 되게 편하네. 예, 뭔가 좀 어, 통할 것 같아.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해서 어떤 끌리는 어떤 어트랙션, 음? 어, 이런 걸 좀 풍겨줘야 됩니다. 그러려면 본인의 얼굴에서 단점이 안 보여야 됩니다. 단점이 보이면 우리 그 사람을 첫 대면했을 때 상대방은 각인이 돼요. 어, 코가 매부리 코인 사람은 어, 매부리 코. 어, 짝짝이 눈이었던 사람은 어, 그 사람은 좀 눈이 좀 짝짝이었어. 그 다음에 뭐 사각턱이 심한 하관이 이게 사각턱이 심한 사람, 이렇게 각인이 되기 때문에 본인 얼굴에서 단점을 안 보이게 하는 게 중요해요. 그 중에서도 우리가 호감 가는 이미지는 딱 정적인 모습에서 보이는 인상뿐만 아니라 어떤 표정에서 나오는 느낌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러운 표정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근데 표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우리 얼굴의 구조는 다이나믹한 동적인 구조예요. 다시 말해서 눈이죠. 움직이니까. 그 다음에 입도 어떤 표정을 잘 나타낼 수가 있죠. 뭐 그래서 여러분 코를 보고 상대방의 표정을 알 수 있나요? 절대 모릅니다. 코는 정적인 구조예요. 하지만 눈과 입은 움직이는 것. 그 중에서도 딱 사람을 대면했을 때 눈을 제일 먼저 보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우리가 뭐 눈빛만 보면 알 수 있다 그러잖아요. 눈에서 많은 감정, 소위 말해서 눈의 감정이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는 눈의 감정이, 그 눈에서 감정이 나온다고 어떤 느낌, 정서가 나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근데 우리가 눈이 뭐 예쁜 눈, 아름다운 눈 이걸 따지는 게 아닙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는 우리가 좋은 인상, 호감 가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는 눈이 정상 구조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쌍꺼풀이 꼭 있어야만 예쁜 눈이니 그건 아니죠. 왜? 나름대로 개성이 있으니까. 근데 중요한 건 눈에 있어서 가장 큰 단점, 정상을 벗어나는 느낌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너무 눈동자 노출이 안 돼가지고 눈이 개슴츠레 떠 있, 이건 문제죠. 어? 쌍꺼풀이 있고 그걸 떠나서. 그 다음에 또 눈 주변이 너무나 많이 꺼져 있어가지고 항상 피곤하고 우울하고 힘든 인상 줘도 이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너무나 눈꺼풀이 이제 나이가 들면 눈꺼풀이 누구나 처지지만 그 처진 정도가 너무나 심해서 정말 속눈썹을 덮어서 눈이 너무 답답하게 보이는 것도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쁜 눈, 아름다운 눈, 정말 쌍꺼풀, 쌍꺼풀도 또렷하고 뭐 눈동자가 시원하고 이런 눈은 물론 아름다운 예쁜 눈에 속하겠지만 꼭 그런 눈이 모든 인상에서 호감감을 주는 건 아니거든요. 그 전에 우리가 그 눈에 있어서 단점은 안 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거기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너무나 처져 있는 눈은 반드시 좀 교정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 눈 주위에 꺼져 있는 음영이 많이 보이면 상당히 피곤하고 나이도 더 들어 보입니다. 일단은 우리가 이제 에너지 좋고 좋은 인상은 좀 발랄하고 생기 있고 에너지 있는 사람들을 다 선호해요. 좋은 기가 오는 것 같아요. 근데 상당히 힘들어 보이고 우울해 보이면 글쎄 그 사람하고는 조금 좋은 인상을 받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어, 제가 이제 호감 가는 어떤 이미지 메이킹 전에 반드시 해결할 거는 얼굴의 단점이 안 보여야 된다는 거 강조드리고요. 그러니까 뭐 예뻐야 된다, 멋있어야 된다 이게 아니라 최소한의 기본적인 단점이 아닌 정도는 만들어 놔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눈이 대면할 때 제일 처음 만나는 구조고 또 다이나믹한 관점에서 표정을 전달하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기관이기 때문에 우리가 눈은 반드시 정상 구조로 돌리는데 쌍꺼풀 크고 작고를 떠나서 눈동자 노출 어느 정도는 기본 이상은 돼야 되고요. 너무 눈꺼풀이 처져 있어서 답답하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 건강한 인상을 주기 위해서는 눈에 꺼진 느낌, 음영, 굴곡이 안 보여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이제 눈 지방이식을 전문으로 하다 보니까 그런 걸 많이 이제 접하고 있어요. 근데 일반적인 사람들이 그거를 모르는 분도 꽤 많아요. 자, 그냥 쌍꺼풀 크기, 눈 처진 것만 생각하지 눈에 꺼진 음영, 눈에 볼륨이 없는 이런 느낌은 별로 생각을 못했던 분이 많아요. 근데 정말 인상에 있어서 호감 가는 이미지, 인상에서 눈의 볼륨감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미지 메이킹 전에 본인의 어떤 인상에서 선결 요건을 얘기하자면 눈의 볼륨감, 그 다음에 다른 얼굴의 단점을 최소한은 없애야 된다. 이걸 여러분한테 오늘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한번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또 다음 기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